따라오시죠. 예.
아, 대표님, 근데 여기서 사당역하고 이수역하고 어디가 더 가까울까요?
네. 예. 거의 보니까 희한하게 중간 정도 돼요. 중간 정도. 예.
아, 한 도보로 우리 몇 분 정도 걸릴까요?
한 제 걸음으로 7분, 보통 스탠다드하게 8분인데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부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부동산 보이시죠? 보이세요, 여기?
네네.
하나, 둘, 또 따라와 보세요.
요 앞에도 부동산 또 있어요.
한 집 건너 하나입니다. 우리가 저기까지 걸어갈 건데 저희가 사당역 가는 대로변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이 커피숍 보이세요?
이야.
우리 연남동 옛날에 보셨죠?
그쵸, 네.
이 사당동에도 젊은 인구가 많다 보니까 젊은 창업가들이 이 주택 안쪽까지 와서 커피도 먹고 펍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상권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부동산 원룸 시세 한번 보실까요? 풀옵션 오픈형 원룸, 전용 7.3평, 허그대출, 보증금 1억 3,500에 월 10만 원. 이거 월세로 환산해 보세요. 얼마인지. 월세 가격 많이 오른 거 아시죠?
그쵸.
전세 사기 여파로 인해서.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수역하고 사당역 중간인데 둘 다 그렇게 멀진 않아요. 10분 안쪽에 들어오는데 이수역은 7호선하고 4호선 맞죠?
네.
사당동은 4호선하고 2호선. 예, 뭐 출퇴근하기 최고의 조건이고 강남도 가깝고 뭐 다 좋습니다.
저 여기 버스 다 강남 가요?
또 있어. 부동산 또 있어요. 부동산이 많다는 거는 부동산마다 지역의 테마가 있긴 한데요. 그만큼 수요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중개할 건수가 많다는 거. 예. 지금 제가 몇 발짝 걸어오지 않았잖아요. 벌써 대로변이에요. 예.
여기 사당동 이쪽이 시세가 그래도 좀 꽤 높은 편인데 한 얼마 정도 할까요?
저희 부동산 가서 여쭤봤는데 뭐 대로변이냐 이면이냐에 따라 틀리지만은 지금 경매 물건 같은 경우도 지금 그 감정가로 봤을 때 거의 6천 가까이 나왔거든요. 2종 일반 주거 지역 기준으로 5, 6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1회 유찰됐잖아요.
아, 그럼, 유찰됐잖아요.
지금 최저가 17억이면 건물은 그냥 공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사당동에 이렇게 싼 물건이 없는데?
10억대잖아요.
그러니까요, 서울에서.
또 있잖아. 부동산 또 있어. 여기 한번 볼까요? 되게 비싸요. 빌라 매매 방 3개짜리 거실 있는 거 5억 3천. 월세가 방 3개짜리가 보증금 9천에 60, 원룸이 5천에 73만 원, 관리비 별도잖아요.
네.
지금 전세 사기 이전과 이후가 월세가 적게는 10만 원, 많게는 <laughs> 20만 원 올랐어요. 그리고 여기가 변두리 지역이 아니거든.
사당동 좋죠.
그리고 이제 여기 물건을 이제 경매를 취득하시는 분들은 임대 수익에 대한 핸디캡은 전혀 없습니다.
동작구 사당동인데.
우리 저 보세요.
사당동 마세거리. 저희가 사당역이에요.
네.
지금 이쪽 방향이 이수역인데 사당역이 조금 더 가깝긴 해요.
주거 환경은 진짜 좋네요.
좋죠.
네.
지금 경매 물건 있는 데는 주거지역이니까 조용하고요. 조금만 나오면은 여기서 소비할 수 있는 상권이 있고요. 이 건물이네. 이거예요.
아, 이건 뭐.
요게 경매 물건 나왔었거든요.
네, 네. 다 땡땡 회장님.
네, 저희 고객이 이제 입찰했는데 2등을 했었거든요.
음, 음,
아, 풀 리모델링 하신다고 했는데 이렇게 바뀌었구나. 집 있었는데 이 집입니다.
음,
진짜 멋있게 바뀌었다.
음.
법원경매 정보 무료로 보실 분 오늘의 경매 앱을 지금 당장 다운로드하세요. 경매 물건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건물인데요. 2018년에 신축이 됐어요. 예, 아주 현장에 와서 보니까 꽤 쓸만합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지상부터 가시죠. 3층짜리니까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는데요. 1층에 3개 호실, 101호, 102, 103호. 조용하죠. 제가 권리분석 해드리겠지만은 점유자가 다 있다라고 할 수 없어요. 예, 임차권 등기하신 분들도 있고요. 조그만 건물인데 알토란하게 여기는 점유자 계신 것 같아요. 201호, 202호, 203호. 컨디션 좋죠. 3층에는 한 세대, 주인 세대로 쓸 수 있겠죠. 그렇죠? 네. 301호. 4층 보시면 401호 보이시나요? 이 옥탑방이 있습니다. 옥상을 오셨는데요. 옥상 보시면은 설명해 드릴 게 있어요. 지금 보일러실 보이시죠? 예, 보일러실. 여기 부분이 제시의 건물이고요. 지금 이 부분 보이죠? 여기. 지금 4층에 옥탑방 하나 있었잖아요.
네.
여기가 위반입니다.
아,
이거 원래 지면 안 돼요. 이게 한 4평 정도 됩니다. 이 부분. 제시의 건물이 이 보일러실하고 요 방, 요거 알고 계셔야 돼요. 요 옥상입니다. 예, 내려가 보도록 하죠. 네. 지하 한번 내려가 보시죠. 지하에도 3개 호실, B01, 02, 03 이렇게 3개 호실이 있습니다. 네, 보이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청소도 아직 되고 있고 전기 계량기도 아직 띈 데가 없어요. 네, 점유자는 다 있어 보이진 않지만은 CCTV는 없는 것 같아. 그렇죠?
네, 뛰었네요.
있었다가 띈 것 같습니다. 예. 주차는 여기 보시면요, 건축물 대장상 2대를 댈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 하면은 건축물을 보세요. 세대수가 지하에 3개, 1층에 3대, 2층에 3대, 3가구. 그러면은 벌써 9가구잖아요. 3층에 1가구, 10가구. 옥탑은 제시외 건물이니까 그걸 뺀다 해도 10가구면은 빌라 기준이면은 주차 대수가 최소 7대는 돼야 되는데 왜 2대만 있으면 되냐? 주 건축물의 용도가 다중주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뒤에 보이는 경매물건 상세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34299고요. 소재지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102-8입니다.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시외 건물 아까 말씀드렸죠. 1층에 보일러실, 옥탑에 올라가면 401호 증축한 거, 그 다음에 보일러실 있었고요. 토지 면적이 작아요. 40평인데도 이런 건물을 졌습니다. 네, 건물 면적이 86평입니다. 연면적. 감정가가 21억 4,700인데 사당동 역세권인데요. 10억대까지 떨어졌습니다. 17억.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요. 토지 감정만 16억인데 현재 최저가가 17억. 건물은 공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물 현황 보시면 지하 1층 전용 면적이 약 20평, 1층도 똑같고요. 2층 21.87평, 3층 동일합니다. 3층에 아까 세대수 하나였죠. 전용이 21.87평이면은 방개수도 많이 있겠죠. 권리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다수의 임차인이 현재 신고가 되어 있지만은 모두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낙찰 후 인수사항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좀 특이한 거는 이제 보증금액이 미상이에요. 권리 신고를 한 명도 안 했어요. 상당히 특이한 경우입니다. 가장 메리트 있는 건 뭐냐 하면은 건축 연도가 2018년이라는 거고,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옥탑 부분에 401호는 위반이라는 거. 이행강제금 그 정도면은 1년에 연간 한 300만 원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약 그렇습니다. 상세 스펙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만도형님 보시기엔 어떠세요?
일단 건물은 깔끔한데요.
예.
관리만 잘하면은 월세 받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사당동이잖아요.
지금 뭐 외벽 보시면은 저 왼쪽 보세요. 저 블록주죠, 옛날 거.
어우, 그 옛날 네.
대리석이잖아.
네.
여기도 그렇고.
네.
이거 자재값 엄청 들어가거든요. 야, 여기 보시면은 1층에 계량기 보이시죠? 저거 보이시나요?
네.
저것도 보일러실입니다. 저것도 제시외 건물이에요. 측면 보시면은 이 프라이버시 차단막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 저기 보이시나요? 도시가스 계량기 보면은 답 못하게 하려고 보안까지 해놓고 건축주가 잘 지어놓은 거예요.
아, 네.
예. 소위 말해서 그냥 저렴하게 진 게 아니고요. 저런 블록조 형태가 아니고, 여기도 잘 졌잖아요. 예. 잘 진 형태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경매 오픈 채팅방이 열렸습니다. 부동산 급매, 경매, NPL 추천 물건 받아보실 분들 참여 코드 입력이 나옵니다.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